안녕하세요. 엔지니어 김우경입니다. 어, 오늘은 어, 트리거 수리하다가 요 메인보드를 고장내는 경우가 있는데요. 어떤 경우가 있냐면 요 스위치 모듈을 분리해내기 위해서 여기 끼워져 있는 커넥터를 제거를 해야 되는데요. 분리를 해야 되는데, 요 분리하실 때 요 하얀색 요거만 이렇게 분리해 내시면 되거든요. 그런데 잘못해서 요 검정색, 요 메인 보드에 있는 요 검정색을 잘못해서 파손을 시키는 경우가 있어요. 어, 그렇게 되면은 나중에 요, 요 잭을 여기 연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, 이거는 메인보드를 교체해야 되는데, 메인보드 교체가 할 수가 없는 게 요 메인보드 구할 수도 없고요. 요 메인보드는 교체하도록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모터를 교체하거나 main body 자체를 교체를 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요 커넥터 분리하실 때 주의하시라고 오늘은 좀 안내를 드릴 거예요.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, 아, 요거는 좀 파손되어 있으니까 요 멀쩡한 걸로 이렇게 고정이 됐을 때 요거 하얀 거 위에 것만 이렇게 분리해 내셔야 됩니다. 밑에 까만 거는 건들면 안 돼요. 만약에 이렇게 파손이 된 경우에 그러면 어떻게 하냐, 음, 모터를 교체하는 방법으로다가 사실은 저는 수리를 하는데요. 어, 만약에 이거를 그냥 쓰고 싶다 그러면 방법은 요 선이 보면 요 끼워질 때 요 빨간색이 왼쪽, 빨간색이 왼쪽, 까만색이 오른쪽이잖아요. 여기 보면 빨간색을 왼쪽, 오른쪽에 까만색을 납땜을 하시면 되긴 하거든요. 근데 지금 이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지금 안에 잭이 꽂아지는 요 금속 부분이 하나가 부러져 있어요. 이런 경우에는 납땜 자체를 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이게 잭이 살아있는 경우, 요 잭을 꽂는 요 금속 부분이 두 개가 다 살아있는 경우에는 요 빨간색을 왼쪽, 검정색을 오른쪽에 납땜을 해서 사용은 하실 수는 있습니다.
근데 저는 그렇게 납땜해서 하는 건 안 해요. 왜냐하면 전에 어, 납땜을 한번 해준 적이 있는데 납땜을 해서 테스트를 해보니까 작동이 안 되더라고요. 요 메인보드 자체가 고장이었던 거예요. 그런 경우에는 요걸 납땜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. 고장이 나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주의하실 게 어, 브이 일레븐 같은 경우에는 색깔이 달라요. 잭이 위치가 보면 아까 브이 텐은 빨간색이 왼쪽이었잖아요. 브이 일레븐은 빨간색이 오른쪽입니다. 혹시라도 브이 텐하고 브이 일레븐 착오 없으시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. 만약에 요 잭 부분 파손돼서 직접 납땜을 해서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브이 텐은 빨간 게 왼쪽, 그리고 브이 일레븐은 빨간색이 오른쪽이라는 거 기억해서 납땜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